주사위를 던져 3의 배수가 나오면, 3의 배수가 나오면 몇 번 던진다? 3번 던진다고 하고요. 3번 던진다. 4의 배수가 나오면, 4의 배수가 나오면 몇 번 던진다? 4번 던진다. 근데 앞면이 2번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럼 요 경우 보자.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어떻게 돼요? 1, 2, 3, 4, 5, 6. 3의 배수는 3하고 6이죠. 6분의 2죠. 3번 던지는 거죠. 그럼 앞면 나올 확률이 몇 번? 2번 나와야 되고, 3번 던지니까 뒷면 나올 확률이 1번. 그 다음에 몇 개의 경우가 있느냐? 3C1. 4의 배수는 4밖에 없죠. 6분의 1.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됩니까? 2번 나와야 돼요. 근데 우린 4번 던지니까 뒷면도 2번 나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4C 둘 중에 아무거나 2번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자, 3분의 1 곱하기 요거 3 곱하기 4분의 1, 4, 2분의 1, 8분의 1. 요거 8분의 1 나오고요. 요게 8분의 1 나왔고요. 요거 계산해 볼까요? 6분의 1 곱하기 4, 3을 2로 나눠주니까 6이죠. 그 다음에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에서 16분의 1이 나오네요. 그럼 얘는 16분의 2죠. 두 개 더하니까 16분의 3이 나오겠습니다. 16분의 3.